이번 한미 관세 협상 발표 직후에 한국 내부에서는 물론이고 일본과 해외 주요 외신 등에서는 굉장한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특히 동북아시아의 일본과 대만에서는 이를 두고 한국 대비 매우 심각한 상황이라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내부에서도 너무 많은 것을 내준 게 아니냐, 쌀과 소고기는 미국에서는 개방했다고 하는데 한국 정부는 아니라고 한다. 우리 정부의 말을 신뢰하기가 어렵다면서 이번 관세 협상에 대해 싸늘한 시선을 보내는 의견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각에선 트럼프 대통령은 15%의 관세를 이미 속으로 정해놓고 있었으며 투자금을 많이 갖다 바쳤으니 그랬다는 거죠. 따라서 한국이 15% 관세를 받은 것이 그리 대단한 게 아니라면서 한국이 수천억 달러 투자로 큰 손해를 봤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처럼 수천억 달러 투자를 한다고 했음에도 관세를 맞는 나라들이 발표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영국 BBC를 비롯한 주요 외신에서는 한국의 관세 협상에 잘 알려지지 않은 부분도 평가하며 그 내용을 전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관세 협상이 다른 나라 대비해서 잘 되었는지와 한미 내부적으로 어떤 면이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국과 가장 비슷한 포지션이었다는 일본 언론들은 한국이 일본과 동일한 15%의 자동차 관세율을 적용받게 된 것에 주목했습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한국이 자동차 관세 인하를 가장 중요시하며 협상에 임했고 막판 타결에 성공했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일본 국민들의 반응은 격앙되었습니다. 특히 현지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자국 정부에 대한 강한 불만이 쏟아졌습니다. 그 분노의 핵심은 바로 투자 규모의 차이에 있었습니다. 일본은 미국과 협상하며 약 5,500억 달러, 약 766조 원을 내게 되었는데 일본이 낸 돈에 비해 한국이 똑같은 관세 15%를 받게 되었으니 일본이 손해봤다는 의견이 가장 많이 등장했습니다. 일본 누리꾼들은 한국이랑 같다니 어이없다. 한국은 돈도 덜 쓰고 관세도 같아졌다니 일본의 외교 실패 아닌가. 이와 같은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일본 정부가 동맹국으로서의 의무를 강조하며 더 큰 경제적 희생을 감수했음에도 불구하고 국민들 입장에서는 바보 같은 외교로 비춰진 것인데요. 그런데 일본에서도 한국의 GDP 규모가 자신들의 절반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에서는 경제 규모 대비 한국이 오히려 더 많이 투자하는 거라는 게 왜 안 먹히는지 궁금한데요. 그것은 일단 일본 협상단이 미국에 들인 공이 매우 크다는 것으로 일본은 정상회담 포함 7차례나 미국 협상단과 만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받은 것은 알래스카 파이프라인 건설을 포함한 5,500억 달러 투자 금액이라는 것인데요. 일본 다이아몬드 온라인에서는 일본 정부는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대로 투자금을 미국에 보증해야 하는 게 큰 문제라고 했습니다. 물론 투자금의 성격은 일본 기업에서 투자를 나서야 하는 부분이라 강제는 아니라고 해도 문제는 미국의 의지입니다. 미국 베센트 장관과 러트닉 장관은 일본의 혁신적인 금융으로 알래스카 파이프라인 등 인프라에도 이를 투자하겠다고 언급했습니다.
가장 투자 대비 돈이 되지 않으며 불안한 투자가 해외 인프라 투자인데 그것도 미국에다 해야 하는 것은 큰 위험이 따르는 투자입니다. 이것을 트럼프 대통령이 쌈짓돈 가져다 쓰듯 미국 인프라에 가져다 쓴다고 하니 일본 내부에서는 초조함이 감돕니다. 미국은 인건비, 물류비, 건설비 등 최악의 가성비를 보이며 땅덩어리도 큰데 여기에 수백조 원이 들어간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투자 실패로 연결될 가능성이 적지 않은데 일본 은행이 또 국채를 찍어내야 되냐는 최악의 경우도 상정이 되는 것이죠. 하지만 한국은 이에 포함되지 않았으며 일본만 유독 미국에 두드려 맞은 게 아니냐는 불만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것이죠. 일각에서는 일본도 강제사항이 아니니 결국 일본 투자금 5,500억 달러가 유야무야 되지 않겠냐는 의견도 나오는데 이는 유럽연합에서 6천억 달러의 금액을 투자하는 건 강제가 아니라는 인터뷰에서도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 재무부 베센트 장관은 일본에 대해서는 금융 조달로 곧 미국의 인프라 투자가 시작됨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유럽과는 또 다른 강도의 압박이 이어질 것이며 일본에 대해서는 잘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다음 분기에 관세를 25%로 올린다고 했습니다. 유럽이나 한국에 대해서는 이런 멘트가 없었지만 일본에 대해서는 금융조달이라는 말을 여러 번 강조하며 뒷조사까지 한다고 한 겁니다. 한국은 1,500억 달러가 조선업으로 확정되었고 나머지 2천억 달러는 바이든 정부 때 투자하기로 한 금액으로 아직 투자도 제대로 안 한 겁니다. 예를 들어 삼성전자는 텍사스 공장 부지 건설을 거의 끝내놓고 이제 중요 장비를 미국에 들여야 하는 상황입니다. 어차피 들어가야 할 중요한 부품들과 설비들 라인 하나에 최소한 몇조 원씩 하는 첨단 장비가 미국에 들어갈 때 투자금이 되는 것이죠. 이런 것들은 바이든 정부 때 IRA 법안으로 확정된 투자인데 사실상 트럼프 정부에 이월되었다는 점이 한국을 가볍게 했습니다. 일본은 아베 총리가 트럼프에 약속한 7개의 공장을 하나도 세우지 않았지만 한국은 반도체는 물론 배터리, 자동차 공장도 세웠습니다. 일각에서는 한국의 3,500억 달러 투자금은 일본과 차원이 다른 성격이라며 매우 선방했다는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한국 경제는 바이든 전 대통령의 IRA 이후에 사실상 매우 큰 문제를 이미 경험하고 해결하고 있는 상태라는 것이죠. 그런데 일본에서 뜻밖의 싫어하는 부분이 있어 주목되는데 바로 이재명 대통령을 백악관으로 초대했다는 겁니다. 관세 협상 뒤 트럼프 대통령은 이재명 대통령에게 뒤늦게 당선을 축하하며 2주 뒤에 백악관으로 초청한다고 밝혔습니다. 일본의 신초데일리 온라인이라는 극우 매체는 이시바 총리는 두 번이나 쫓아다니며 관세 협상을 했는데도 소용이 없었고 오히려 참의원 선거에 자민당이 패배하는 등 미국과 관세 협상을 한 것이 큰 효과를 못 본 게 아니냐는 의견을 내면서 반대로 한국의 이재명 대통령은 관세 협상 뒤에 축하도 받으며 백악관에 오히려 초청받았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본 이 매체는 이 대통령이 부정선거의 의심을 받고 있으며 트럼프 대통령도 부정선거를 싫어하는데 트럼프는 아예 이런 것을 차단했다며 왜 이러한 결정을 내렸는지 분하고 충격적이라는 취지의 발언도 더했습니다. 일본에서는 한국이랑 비슷한 것도 그것이지만 일본 극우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뒤통수를 쳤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미국 주요 매체들은 이번 관세 협상에 대해서 긍정적인 시각으로 한국의 협상을 바라봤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이번 합의로 한국이 25%를 피할 수 있게 된 점을 긍정적으로 보도하면서 경쟁력을 잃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지난 6월 새 정부가 출범하면서 미국과 무역 협상을 재개해야 했던 한국인들에게는 긴 여정이었다고 표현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역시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이후 수개월간 지속된 정치적 혼란으로 인해 한미회담이 지연되고 있다고 짚으며 이재명 정부가 난제를 떠안고 시작했음을 강조하면서 그 어려운 와중에 선방했다는 취지의 보도를 했습니다. 미 정치 전문 매체 폴리티코는 이번 합의를 이재명 대통령의 정치적 승리로 판단했는데요. 그러면서 한국이 백악관의 조건에 무조건적으로 복종하기를 꺼려했던 수개월간의 논쟁 끝에 합의가 이루어졌다고 보도했습니다. 영국 BBC는 한국이 관세 협상을 통해 15%는 지켜내서 선방을 했지만 FTA를 잃게 된 상황이라고 분석하면서도 한국의 투자금 2,500억 달러가량은 바이든 정부 때의 약속 투자금이었다며 이 점이 매우 현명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처럼 외신들은 주로 미국의 관세 협상이 매우 터프한 도전이었지만 한국이 선방을 했다는 분석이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이런 결과가 나오자 일각에서는 어차피 한국의 관세는 15%로 정해져 있었던 게 아니냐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이 수천억 달러를 낸다고 했으니 그제서야 허락한 것이지 뭐 잘한 게 있냐고 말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애초에 15%로 못 박아놓고 뜯어먹을 게 있는 일본, 유럽과 같이 한국을 압박했다는 겁니다. 따라서 한국이 미국에 최대한 투자금을 낮춰서 협상했으면 되었을 것인데 너무 많이 줬다는 것이죠. 유럽에 비해 10배 이상 규모가 작고 일본에 비해 2배 이상 경제 규모가 작은데 내는 돈은 비슷하다면서 결국 한국 정부는 많이 준 게 사실 아니냐, 다른 나라에 비해 크게 잘못되었다는 결론도 내렸습니다. 하지만 이런 이야기는 8월 1일 관세 발표가 나면서 잘못된 사실인 것이 알려졌는데요. 왜냐하면 한국 경제 규모도 작은데도 한국보다 더 많은 돈을 낸다고 했음에도 관세를 맞은 나라가 있는 것이죠. 바로 반도체 수출이 중요해 한국과 비슷한 포지션의 대만의 경우에는 한국과 또 다른 문제를 맞고 있다는 겁니다. 대만은 미국으로부터 무려 32%의 상호 관세율을 통보받은 뒤에 8월 1일에는 20%의 최종 관세를 통보받았습니다. 경쟁 국가인 한국과 일본의 15%와 비교하면 5%가 높은데 대만은 이 고율의 관세를 피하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대만 당국은 이미 미국에 4천억 달러 규모의 투자안을 제시한 것으로 알려졌고 오히려 한국보다 높은 액수입니다. 하지만 협상 시한이었던 8월 1일이 지났음에도 트럼프 대통령이 최종 결정을 보류하면서 대만은 추가 협상을 해야 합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미국은 대만을 레몬 쥐어짜듯 하고 있다며 대만에 대해 강경한 태도를 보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대만 국민들은 일본은 물론 한국보다 훨씬 작은 경제 규모임에도 미국의 태도에 분노를 느끼기도 하는데요. 대만 전문가들은 관세율이 시장 개방, 대중국 관계, 대미 투자 규모 등 여러 요인에 따라 결정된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미국이 대만에 추가적인 요구를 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으며 대만은 더 뜯겨나갈 준비를 해야 할지도 모른다고 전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미국에게는 돈만 갖다 준다고 해서 쉽게 관세 협상을 진행하지는 않았다는 점이 나타났다는 겁니다. 미국이 원하는 방향으로 적절하게 돈을 지불하거나 아니면 일본처럼 미국이 마음대로 그 돈을 갖다 쓰겠다든지 뭔가 미국의 마음에 들어야 관세도 15% 최저가를 준다는 뜻이 대만 사례를 통해 드러난 것이 아니냐는 겁니다. 물론 대한민국 정부는 앞으로 트럼프의 어떠한 청구서를 맞닥뜨리게 될지 항상 대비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소고기 쌀 개방 문제도 미국에서는 개방했다며 지속적으로 한국과는 상반되는 발표를 하고 있는 상태이며 방위비 문제 역시 아직 본격적으로 시작된 게 아니라는 의견도 미국 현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항상 최선의 결과를 이끌어내고 국익에 부합하는 결과를 내기 위해 노력할 것으로 보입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